현역가왕이 강문경이 우승할 수밖에 없는 열 가지 이유. 강문경, 그 이름만으로도 이미 감동을 전하는 아티스트가 현역가왕 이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대중의 마음을 울리고 심사위원조차 경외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강문경을 우승자로 이끌고 있을까요? 그의 팬덤과 음악적 매력을 중심으로 그가 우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열 가지로 정리해보았습니다. 탄탄한 음악적 기반, 강문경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 강문경이라는 이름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바로 깊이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표면적인 아름다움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진정성과 열정이 가득합니다. 이러한 강문경의 음악 세계는 십칠 년간의 국악 전공이라는 깊고도 단단한 뿌리에서 시작됩니다. 십칠 년의 국악, 강문경의 음악적 근간을 이루다. 강문경은 국악이라는 한국 전통음악을 기반으로 하여 자신의 음악적 기초를 다졌습니다. 국악은 단순히 음악 기술을 배우는 것을 넘어 한국 고유의 정서와 감정을 이해하는 예술입니다. 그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음악에 대한 철학을 형성하고 한 곡 한 곡의 깊은 감정을 담아낼 줄 아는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국악적 배경은 트로트를 포함한 다양한 장르에서 그의 독보적인 색깔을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국악과 트로트의 만남, 새로운 음악적 혁신. 강문경의 진정한 도전은 국악과 트로트의 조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트로트는 감정의 깊은 울림과 서정성을 담아내는 장르로 국악과 놀라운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이러한 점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국악에서 배운 깊이 있는 표현력을 트로트에 접목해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열었습니다. 그의 노래를 들으면 단순히 트로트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한국 전통의 감성과 현대 음악의 세련미가 어우러진 새로운 장르를 체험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실력, 새로운 도전을 위한 발판. 강문경이 보여주는 무대는 항상 안정적이고 그의 실력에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는 십칠 년간 쌓아온 그의 기초가 단단하기 때문입니다. 국악에서 배운 발성과 호흡, 그리고 음악적 표현력은 그의 노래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어떤 장르를 도전하더라도 강문경만의 색깔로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음악에 담긴 감정의 깊이. 강문경의 노래를 듣는 순간 우리는 단순한 음악이 아닌 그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단단한 기초 위에 세워졌기에 가능하며 국악에서 다져진 감성적 표현력은 그의 트로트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듭니다. 강문경의 노래 속에는 단순히 듣기 좋은 멜로디뿐 아니라 마음을 울리는 감정의 울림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강문경은 국악을 통해 다져진 기본기와 트로트를 통해 확장된 표현력으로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으며 한국의 정서를 전 세계에 전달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문경의 도전과 노력은 그의 탄탄한 음악적 기반에서 시작되어 앞으로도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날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예술가입니다. 장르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함. 강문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판소리, 가요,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어떤 곡에서도 자신의 색깔을 녹여냅니다. 이는 현역가왕이처럼 다양한 퍼포먼스가 요구되는 무대에서 그의 가장 큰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감정을 노래하는 예술가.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기 좋은 음악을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목소리에는 따뜻한 감성과 깊은 울림이 있어 노래를 듣는 이들의 마음을 강렬하게 사로잡습니다. 특히 그의 고음과 꺾이는 곡의 클라이맥스를 극대화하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여운을 남깁니다. 팬덤의 열정적 지지. 강문경의 팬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팬들로 구성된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강력한 조직력과 끈끈한 결속력을 바탕으로 문자 투표와 응원, 댓글 등 다양한 방식으로 강문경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헌신적인 응원은 그가 우승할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 강문경은 무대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그의 표정, 몸짓, 그리고 곡의 감정을 완벽히 표현하는 퍼포먼스는 관객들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특히 그는 곡의 분위기에 맞는 제스처와 연기로 노래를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어냅니다. 긍정적이고 겸손한 태도. 강문경은 팬들과 인터뷰에서 항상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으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한 꾸준한 노력을 강조합니다. 무대에서의 아쉬움은 성장의 발판일 뿐이라는 그의 말은 그가 얼마나 성실하고 진심으로 음악에 몰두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심사위원과 대중을 동시에 사로잡는 능력. 강문경은 심사위원들에게는 뛰어난 기술과 무대 매너로, 대중에게는 진정성 있는 감정 전달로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기술적으로 완벽한 것에 그치지 않고 감동과 흥미를 동시에 전달하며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과거 경연에서 입증된 저력. 강문경은 과거 트롯신이 떴다에서 문자 투표로 역전 우승을 거머쥐며 그의 실력과 대중성을 증명한 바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심사위원의 점수만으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는 가수임을 보여줍니다. 한국적인 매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
강문경의 음악은 전통 국악의 정서를 담고 있으면서도 세련된 트로트 창법으로 현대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이는 한국의 정서를 세계로 전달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로 작용하며 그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는 이유가 됩니다. 십. 끝없는 노력과 성장. 강문경은 십 년이 지나야 비로소 자신의 색깔을 찾을 수 있다고 말하며 끊임없는 자기 혁신과 노력을 이어왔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더 나은 무대를 위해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시도합니다. 이런 자세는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시키는 원동력입니다. 강문경의 우승은 시간 문제일 뿐. 강문경은 탄탄한 실력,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 그리고 팬덤의 열정적인 지지라는 완벽한 삼박자를 갖춘 참가자입니다. 그의 노력과 진심이 담긴 무대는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현역가왕 이에서 강문경이 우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빛나는 별이자 대중과 심사위원 모두가 인정하는 진정한 가왕이기 때문입니다. 강문경의 앞으로의 무대와 성장이 더욱 기대됩니다.